네, 되게 매력 있는 친구예요. 딱 완전 남자다운.
굉장히 시크한 친구라고 해야 되나?
도민준이 꿈이래요.
참 특이한 아이죠?
그 꿈을 이루길.
아 근데 아 그니까 장난 안 치고 조금을 할 수 있다 생각해요. 조금.
아니 뭐가
이런 친구입니다.
아니 아니 아 조금.
아니 나 궁금한 게 궁금한 게 저기요, 궁금한 게 그러니까 어떤 도민준의 어떤 점이 닮고 싶다는 거예요?
신나 일로 와. 일로 와. 순간이동하는 거. 아니 아니 그런 것까지 못하는 건 알아요. 나도 알아요. 아니 아니 나도 알아요. 거, 거기까지 하지 못하는 건 나도 알아요. 그런 거 말고 조금 그 아니
순간이동할 것 같아.
아니 그 아니 그니까 아니 그니까 제 말은 그런 뜻으로 한 게 아니고요. 조금이나마 조금
그러니까 어떤 점이 뭐 순간이동한다는 점이 아니면 별에서 왔다 갔다 한다는 점이?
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요.
뭔 소리야? 어, 일단 우리 특이한 친구 의현이었고요. 어, 김부자쇼가 이제 새로 시작합니다. 되게 재밌을 거예요. 많은 시청 바랍니다. 예.